처청. 밍탄댐 아래쪽에 위치한 처청은 일제시기에 자당, 장뇌, 목재 등의 운송교역 및 일본인과 르웨탄 수력 발전 건설을 기획 및 도입한 인력과 물자들로 인해 흥성기를 맞았던 곳입니다. 지지지선열차의 종착역이기도 해서 ‘마지막 기차역’으로 불리는 처청역은 외관을 목재 위주로 꾸며 질박하면서도 우아한 독특한 건축 스타일을 보여주어 산악마을의 풍경과 어우러진 극대화된 멋스러움으로 ‘가장 아름다운 기차역’으로 꼽힙니다. 이곳에서 지지지선을 타면 수이리, 지지, 톈중, 얼수이 등 매력적인 마을들을 둘러보는 철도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처청목업전시관에서는 처청의 목재산업 발전사와 발길을 돌리기 아쉬울 만큼 아름다운 깅목재를 담가 보관했던 ‘추무츠’ 연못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린반다오 상권에서 다양한 목조 공예품을 만나거나 직접 수제 목공 체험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폐교된 처청초등학교는 철도 관광 소학당, 처청 여행객센터로 다시 태어나 관광정보를 제공하는데, 철도 관광 테마를 부각시켜 철도문화 보존 및 관광발전을 홍보하면서 새로운 처청 마을의 부활을 이끌고 있습니다.